강남의 대저택과 고급 아파트에서 천문학적인 재산을 굴리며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재산이 1,000억이 넘으시던데 이게 50 비리와 관련된 내용 아닙니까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장군님.
또 만나.
조문을 마치고 나오는 전두환에게 뉴스타파는 군사반란과 광주학살의 책임을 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뉴스타파 강민수 기자입니다. 12.12 40주년인데 유가족 희생자분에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신가요?
전두환 씨, 전두환 씨, 올해 12.12 40년이에요.
전두환 씨!
한 말씀 하세요. 광주학살 피해자한테 할 말 없어요?
빈소를 급히 떠나는 전두환의 차량 유리창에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모습이 잡혔습니다. 이 한 컷의 영상은 전두환이 여전히 대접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을, 아직 사라지지 않은 전두환 시대의 잔재를 말없이 보여줍니다.
지난 12일 삼성동 자택에 돌아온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진실은 밝혀진다는 말을 남겼습니다.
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.
검찰 조사가 끝난 후 오늘 아침 박 전 대통령 측은 진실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꺼내들었습니다. 변호인이 기자단에 문자를 보내 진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다며 진실을 밝히기 위해 애쓰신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고 말한 겁니다. 그렇다면 박 전 대통령이 말한 진실은 무엇일까? 박 전 대통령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고 참모들에게 책임을 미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미르와 K스포츠재단 설립 과정에서 드러난 직권남용은 측근인 안종범 전 수석이 한 일이고 비밀문건 유출 역시 정호성 전 비서관이 알아서 한 일이라는 겁니다. 하지만 이들은 대부분의 일이 박 전 대통령의 지시였다고 수사와 재판에서 진술하고 있습니다. 결국 박 전 대통령이 주장하는 진실과 참모들이 말하는 진실의 실체는 박 전 대통령이 기소되면 법정에서 치열하게 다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JTBC 김지아입니다.
실장이 누구냐 이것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예.
네, 김 전 실장은 이 전 대통령의 국회의원 시절 비서관 출신입니다. 서울시장 시절엔 시장 의전 비서관을, 대통령 시절엔 제1부속실장을 임기 내내 지냈습니다. 즉 15년간 곁을 지킨 최측근이고 돈 문제를 가장 잘하는 사람 가운데 한 명입니다.
예.
김 전 실장은 국정원에서 받은 특활비 1억 원을 이 전 대통령 미국 순방 전에 환전해서 전달했다는 등 구체적인 전달 과정까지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자, 최측근인 김 전 실장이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속영장도 발부 안 됐다 이런 얘기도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만, 소위 말하는 배신을 하게 된 배경이 뭐냐? 이 부분이 관심거리죠.
MB와 김희중 이 두 사람을 잘 아는 사람들은 이번 배신의 원인 제공은 MB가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예.
임석 솔로몬 저축은행 회장으로부터 1억 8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징역 1년 3개월을 선고받았는데 이때 이 전 대통령이 김 전 실장을 모른 채 했다는 겁니다. 들어보시겠습니다.
2개월 놔두고 부인이 스스로 목숨 끊었는데 상가에 나타나지도 않고 꽃도 안 보내고 나와서도 뭐 전혀 거들떠보지도 않았죠.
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문재인 후보는 대통령 탄핵이 결정되기까지 19번의 촛불 집회에 한 차례도 빠지지 않고 깨어있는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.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달라, 당당한 애국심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, 그 촛불혁명의 의미를 문재인 후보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
이것이 제가 문재인 후보야말로 촛불 시민혁명의 뜻을 가장 잘 받들어 대한민국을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로 바로 세우고 경제력에 걸맞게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고 재외국민의 자긍심을 회복시켜줄 후보라고 판단하는 이유입니다.
했었거든요. 하여튼 제가 그때 그 문재인 민정수석의 눈빛을 보고 그냥 이분은 말씀도 많지 않으시고 여전히 좀 썰렁하신 분인데 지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눈빛이 너무 맑아서 정말 거기에 빠졌어요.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한 1년 6개월을 있으면서 진짜 힘들었는데 정말로 보람 있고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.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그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같은 목표를 갖고 고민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제가 어디 가서 자랑하고 싶은 경험입니다.